어머니, where are we going?
We are going to Canada.
Yeah! 오! 마일로? 마일로! 잠깐만! hold on. So nice. 요거는 트리에스 유산균, 요거는 라비벳 유산균 dental chew, 요거는 글루코사민 종합 비타민, 혹시나 배 아플까봐 요거는 사람용인데 요거는 귀약. 이렇게 비상약은 다 챙겼고 밥이랑 까까만 챙기면 된다. 너 장난감 뭐 가져갈 건지 네가 골라. 이거 가져가. 알았어. 그럼 얘랑 얘랑 또 너무 시끄러운 애는 안 돼. 요거 하나 가져갈까? 요거? 요거? 그래, 그거 갖고 놀자. 그거. 아니, 아니, 아니야. 일로 갖고 와, 일로 갖고 와. 마일로. 야, 문은 지금 잠자는 시간. Good night. 오케이, 됐어. 안 돼. <laughs> 아니. 어디가 우리 오늘? 어? 아이고, 흥분을 가라앉히시오. 이게 저희 예준 아빠가 적극 추천했던 설렁탕 집이에요. 간판만 봐도 엄청 맛있겠습니다, 지금. 저희 이거 먹으려고 2시간 운전해서 왔어요.
아, 어떡해요.
<laughs>
이게 계속 끓고 있어서.
네네네. 언니 많이 드세요. 세상에, 세상에. 와, 이건 진짜, 와, 국물이 정말 진해. 이게 진짜 김치랑 깍두기 맛있는 설렁탕집이 찐이에요, 그쵸 언니? 네, 이렇게 국물까지 다 먹어본 적은 처음이네.
아, 근데 캐나다 가는 사람이 꽤나 많다, 그치? 근데 저쪽 반대편은 캐나다에서 미국 들어가는 사람들일 거 아니야?
저기가 더.
저희가 더 복잡하네. 어머니, 이번에 캐나다 처음 오시는 거잖아, 그쵸?
응.
소감이 어떠십니까?
좋아, 너희도 처음이잖아.
우리도 처음 <laughs> 이곳은 캐나다입니다. 근데 미국이랑 거의 똑같다, 그치? 아직까지는 해외라는 느낌이 없어. 캐나다 공기는 맑아, 마일로? 어딜 가나 다운타운은 parking이 문제입니다. 지금 호텔 parking장에 저희 트럭이 너무 높아서 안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 다른 parking lot을 알려줬는데 아, 굉장히 머리가 아픕니다. No, it's first time.
First time?
Yeah, we're so excited and then overwhelmed.
Yeah.
<laughs> I'm pretty sure they're gonna bring the dog beds.
Especially with, yeah? Oh, okay.
Yeah, so yes, I did.
Did you already request it? Okay.
Yeah.
If it doesn't, just press 0 and then you can connect to the operator.
Okay. Awesome. Thank you. Oh, and then here we go.
All right. Well, there you go.
Thank you.
Oh,
Milo, sit. I'm sorry.
it's all right.
<laughs> Thank you so much.
Thank you. You're welcome.
Thank you. Have a good night.
Bye. Have a good night.
<laughs> 우선은 체크인을 했습니다. 물가 view로 했어요. 지금 밤이라서 잘 안 보이는데 내일 아침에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저기 가운데 반짝이는 거는 쉐브론 gas station이에요. 보트들 주유하게. <laughs> 너네 있을 수 있게 이렇게 발코니도 있고 좋긴 하다. Go potty, 마일로. 옳지? Good boy. Yes, good boy. 아우, 요 녀석 참았네. 참았어, 오빠.
되나?
근데 거기가 parking lot이 있으면 좀 parking이 안전하면은 거기서 먹고 아니면 to go를 해갖고 와야 될 수도 있어요. 어머머머머머, 어머머. 여기다 못하지. 어머, 이거 어떻게, oh my god, 어떡하니. 와, 근데 캐나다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다, 정말로.
In 200 meters, turn right.
어머. 근데 오빠 진짜 이 레스토랑에다 parking하면 개 훔쳐갈 수도 있겠어. 아이고. 오, 나가야 돼, 나가야 돼. 오. 저희가 저기서 저녁을 먹으려고 했던 거죠. 근데 우선 사람이 너무 많고 여기 이웃이 너무 안 좋아요. 약간 좀 위험한 동네라서 개들만 차에 두고 가기가 조금 그래서 to go를 해가기로 했습니다. 나는 현정이랑 다니면 현정이가 이 행위를 하고 오빠랑 다니면은 오빠가 이 행위를 하고 <laughs> 나 인생 참 쉽게 사는 것 같아. 오빠, 나는 오빠가 내 남편이어서 너무 좋다.
나도.
<laughs> 이게 원래 레스토랑에서 먹으면 비주얼이 장난이 아닌데. 아휴, 우리는 어쩔 수 없지 뭐. 개들이랑. 요거. 아, 여기 엄청. 이게 치킨윙인데 장난이 아니래요. 이거 소스를 부으라는데 우선 반만 부어볼게요. 많이 하면 짤 것 같으니까.
네.
근데 이거 고수 싫어하는 사람들은 못 먹겠다. 말은 땅바닥에서. Good night, 땅끄지. Good night.
Wow!
와, 날씨는 하나도 안 춥다. 일로 와, 마일로, 마일로, 마일로. 맥스 잘 잤니? 아이, 잘 잤어. 잘 잤어, 마일로? 응? 여기 호텔 앞쪽으로 바닷가가 있어서 아침 산책을 할 겁니다. 다행히 비가 안 와요. 와, 오, 오, 여기가 맛도 맛인데 파킹장이 잘 돼 있어서 일로 왔어요. 좀 안전해서. 유명한 사람들이 많이 왔나 보네요. 약간 여기는 진짜 좀 고급스럽게 해놨다. 오빠, 우리 진짜 10분만 늦게 왔어도 못 앉았어. 다 찼어 지금. 어머니, 지금까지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 다 맛있어? <laughs> 어머니, 그 금을 드시고 부자 되세요. 건강하시고.
Thank you.
<laughs> 그거 진짜 맛있죠? <laughs> 파킹장에서 개들 밥 먹이고 가기. <laughs> 야, 개엄마로 살기 힘들다 얘들아.
Hit me like a ton of bricks.
Doesn't matter, we go strong. Take your time and do your trick. All I do is sing along. Yeah, I need you around for brighter light and firmer ground. When you believe in me,
우리는 여기를 빠져나갈까 그러면? 우리 마일로가 목에 신경통 올 것 같아.
love is gonna set me free.
<laughs> 마일로 정신없는 거 딱 싫어하잖아, 그치? 사람 없는 데로 가자. 와, 저 서스펜션 bridge를 건너야 되는데.
전화기 조심해라.
오, 마일로. Are you serious, Milo? Are you serious? Milo, let's go. Good boy. Wow. Yep. Yeah. <laughs> Ooh, Milo, let's go. Let's go. <laughs> Wow. <gasps> 와. 대박. Milo, let's go. Oh, yay. Oh, wow. 오. Wow. Oh, Milo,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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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Yeah, sure, go ahead. Oh. <laughs> Oh, he does. <laughs> Thank you. Good job, Milo. 제가 고소공포증이 있는데 지금 제가 마일로만 보면서 가서 안 무섭나? 별로 안 무섭네요, 생각보다. 가자, 마일로. Let's go.
괜찮아. 거의 다 왔다. 가자. Let's go. 저희 가다 보니까 폭포도 있네요. 마일로 어때? 어? 요놈아, 여기가 캐나다라는 데다, 요놈아. 어? 와. 아이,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이고, 이렇게 용감해, 우리 마일로가. 어? 마일로 천천히 올라가야 돼. 엄마는 다리가 두 개니까. 마일로, 마일로, 잠깐만. hold on. 어휴, 이 정도쯤이야. 그치, 마일로? 와, 마일로. 여기 너무 예쁘다. 할머니. 마일로 할머니. 마일로 할머니. <laughs> 맥스, 잘할 수 있어? 화이팅! 화이팅! 마음의 준비를 하고 가봅시다. 마일로 왜? Keep right, 마일로 keep right. Yup, yup. 가자. 와, 와, wow. Not bad. 오케이. Max, let's go. Max, come on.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It's okay. 가자. 가자, Max. It's okay. Okay, good boy. 맥스 무서워. Giving up. <laughs> 우리는 다시 도전하자, 마일로. 응? 할미랑 맥스는 잠깐 저기서 기다리라 그러고 한번 갔다 오자. 마일로 ready? Woo! Let's go, Milo. Let's go, Milo. Let's go, let's go, let's go. Come on, come on. Let's go. <laughs> Let's go. Milo, okay, let's go, let's go, let's go. Good boy. Wow. Milo, look at this. Whoa. Whoa, Milo. Whoa. <laughs> Milo. <laughs> 왜 똥침을 해? 가자. 와, 맛있다. 와, 마일로. 우와. 와, 마일로 이건 껌이지, 그치? 마일로 여기 좀 봐. 우와. 이야. 무섭다. 이거 봐. 와, 엄청 흔들려요. 야, 너 균형 감각이 장난이 아닌데, 마일로 너? 응? 입구랑 출구 쪽이 더 많이 흔들리는구나. 중간은 오히려 괜찮은데. Almost, Milo.
가자, let's go. Oh my god. 여기 너무 예쁘다. Milo, this is my favorite spot. Come on. Oh my god, so pretty. 여기는 천국입니다. 너무 예뻐요. 너무 예쁘지 않아? 응? 어때? 와, 이거는 또 한번 해봐야지. 마일로, 인간적으로 이거는 사람이 너무 많다. 할머니 기다리실 것 같아. 와, 너무 멋있는데 우린 그냥 가자. 아래서만 감상하기로 해요. <laughs> 그쵸, 마일로? I'm so proud of you. Hold on.
Look at that.
Yeah, we made it! <laughs> 얘 완전히 사람들이 얘 귀여워가지고. <laughs> 어때요, 맛이?
별로.
별로? <laughs> 별로야? 처음에 이쁠 때 사진 찍어놨어? 완전 별로?
진짜 별로.
맛있다고 막 그러더니.
짜장 맛이 나네.
그래? 뭐 짜장 맛이나?
짜고 식어서 더 맛없지.
이게 푸틴이라는 겁니다.
자, 밑에만
마일로, 이거 무서운 거 아니야? 가보자. 옳지? Let's go. 얘 못 가. 일로 와. 엄마 먼저 가자. 일로 와. 옳지. Good boy. Good boy. Yeah, yeah, yeah. <laughs> Max. <laughs> That's Milo. Milo, you know? Yeah, he <laughs> <laughs> Okay, bye.
It's okay,
And then I'll get the signature vermicelli bowl.
Would you like chicken, pork, or beef for your vermicelli?
Beef, please.
Hello, hello.
마일로 참참참 출석. <laughs> 참참참. <laughs> 마일로 참참참 출석. 시끄러워 죽겠네. 얘는 모든 게 다 장난감이에요, 얘는. 이놈. 오늘은 하루 종일 비 소식이 있습니다. 캐나다 밴쿠버도 비가 많이 와서 별명이 레인쿠버래요. Not many people knows about the Australian Shepherd, right?
Oh yeah, no, this is a beautiful breed. Yeah, no, this is crossbreed husky. No,
No, they're very similar, but he's a Korean Jindo.
okay, Jindo.
Yeah.
I this may I?
Yeah. Yeah, but let him smell you first.
Okay.
Yeah.
Yeah. Hello, beautiful.
Good boy.
Hello, beautiful.
Good boy. He doesn't. Yeah. Oh, that, yeah, that means he loves you.
Oh, look at you. Okay. <laughs> Okay.
That means he loves you.
All right.
Great.
I.
그냥 지나가다 들른 커피숍인데 리뷰가 꽤나 괜찮은 것 같아요. 맥스, 엄마 그렇게 쳐다보면 안 돼. 오빠, 얘네가 거의 18 million짜리 집들이야.
Turn left.
마일로, 우리가 이 집을 살 순 없지만 똥은 싸고 가자.
Hi.
The perfect summer is over in a flash and you're on your way.
어머, 물이 너무 깨끗해.
Somebody
마일로, 너 점프하면 구해줄 사람 아무도 없어.
is open for tonight, it's not too late. My mind says yes, you've been here for quite some time. But my heart tells me you should stay a little while.
완전히 요시노야 같이 생겼다.
뜨거운 물 좀 주자. 뜨거운 물.
맛있겠다. 진짜 이 동네 요시노야가 없어. 응.
조금만.
이게 어머니 아게다시 토후라고 두부를 살짝 튀긴 건데 엄청 맛있어요.
얘는 뭘까?
<laughs> 엄마 이거 봐.
뭐야?
잠깐.
아,
Oh wow.
Ready?
Yes.
Takatsu, spicy takatsu.
Yes. Uh-huh. <laughs> Oh, nice.
Oh my. 와.
생고기인데 끓으면서 익는 거.
와.
완전 생고기.
대박. 와. 너무 신기하다. 이거를 이렇게 슉. 얘들아, 니네 덕분에 엄마가 캐나다까지 와서 이렇게 우중 산책을 해야 되는구나. 괜찮아. 여기가 밤에 나오니까 엄청 멋있네. 와, 여기가 밤에 보니까 또 이런 매력이 있네. 와, 이게 홍콩의 밤거리보다 훨씬 멋있네. 홍콩은 안 가봤지만. 넌 아직도 너무 애기다, 야. 어? 마일로. Hi, 마일로. 잘 잤어? 잘 잤어, 마일로? Hi.
It's night in the city, and I'm on my way back home.
얘가 캐나다 국민 커피집이래요. 저렴해서 온 국민이 다 마신다 그래서.
Humming on my favorite ditty, swinging like Natalie Cole.
<laughs> 근데 우리가 지금 드링크 3개 시켰지? 그리고 머핀 하나 시켰는데 미국 돈으로 6불 나온 거야, 그쵸?
But then out of the blue, who strolls down the boulevard but you?
와, 진짜 싼 거다. 우리가 오늘 빅토리아 아일랜드로 넘어갈 거라고. 그래서 페리 타야 되니까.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Why don't we go there and have some more wine?
여러분, 오늘이 밴쿠버 마지막 날입니다.
'Cause life is for living.
어머니, 괜히 마지막 날이니까 아쉽네요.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아이, 그러니까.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자, 이제 우리는 페리 타러 갈 건데 가기 전에 도나스 맛집에서 도나스를 픽업을 해서 갈 겁니다.
Waking up to a brand new day in between your sheets.
여기입니다. 멜로. 여기서 아침을 사갖고 갈 거예요.
Breaking up in the best of ways, and I'm back again on the street.
Hello. Hi. Oh my God, I'm so excited.
Ooh, but then out of the blue, wind starts blowing in ways so new, a world more exciting than mine.
The strawberry and tiramisu, salted caramel. Oh, do you have the cereal?
It's holding up a great big welcoming sign. Life is for living.
Okay.
Let's see where this all might lead.
I really want the cereal. Okay, I'll get the matcha. That's it. 우리가 이 멜로 도넛을 먹어볼 수 있게 됐습니다.
But then out of the blue, strolls down the boulevard. But you, your place is closer than mine. Why don't we?